자, 오늘 두 번째 주제입니다. 트름과 소화불량입니다. 왜 트름과 소화불량이라고 제목을 정했느냐 하면 소화불량 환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랫동안 고생하는 사람들이. 그것도 증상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런데 트름을 치료해 줬더니 그렇게 오랫동안 고생하던 소화불량이 치료됐더라. 이런 각도에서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 한의학적인 관점과 그 관점에 따른 치료법이 아주 다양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의학에서는 한열입니다. 손이 차냐 더우냐. 이 손이라는 것은 배에 해당됩니다. 배에는 위장이 있죠. 위도 있고 장도 있고 자궁 난소가 있죠. 이런 것들이 운행되거나 순환되거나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화불량 환자가 소화불량으로 오랫동안 고생하는 환자들이 손발이 찬 경우 따뜻하게 해주는 치료를 하면 정말 예상외로 쉽게 치료되는 경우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또 소화불량 환자가 와서 이래요. 자기는 음식을 먹으면 요게 딱 맺혀서 내려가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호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 바로 운행작용을 해야 돼요. 팔다리를 흔들어서 운행작용을 하듯이 인체가 제대로 운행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밥 먹고 나면 팔다리를 흔들면서 걸으라고 얘기를 하죠. 저는 밥 먹고 나면 꼭 걷습니다. 저도 사실은 위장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습관을 들임으로써 위장병이 안 오도록 미리 예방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건강한 것 같아요. 막혀서 내려가지 않는다. 이것도 두 종류가 있어요. 이것도 두 종류예요. 그러니까 소화불량 하나도 치료가 쉽지 않은 거예요. 또 가슴이 답답한가를 물어봐야 되는데 이 가슴이 답답한 것을 풀어주니까 소화불량이 치료되는 경우가 있어요. 흉비증, 가슴이 답답한 것도 다 종류가 많아요. 담화, 담열, 위안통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 다음에 트름이 나는가 안 나는가. 트름은 되게 울화에서 온다 그랬잖아요. 화가 울에서 오는 거예요.
화병에 의해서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소화가 안 되는 것과 더불어 트름이 나요. 그때 소화제, 위염약 아무리 써도 안 나요. 트름을 치료해줘야 울화가 치료되고, 울화가 치료되면 소화불량이 치료되는 거예요. 신물이 나는 거예요. 청울 이진 시켜야 되는데, 청울이라는 게 뭐냐? 울, 맺힌 것을 맑게 해주는 거예요. 맺힌 것을 맑게 해주면 순환이 되면서 소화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때 트름 현상이 주로 나타나는데, 청울 이진을 시켜서 트름을 없애주면 바로 소화불량이 한의학적으로 치료되는 겁니다. 더부룩한가? 밥 먹고 나면 더부룩해. 가스가 차. 이거는 뭐예요? 식후 도포증이라고 그래요. 비장에서 운행작용이 잘 안 돼요. 속이 쓰리면서 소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은 소식청울이라고 그래가지고 소식, 먹은 것을 소마, 갈아준다. 청울, 울한 것을 맑게 해준다. 이러하게 쓰리, 쓰리면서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는 그 쓰린 것을 해결해주면 소화불량이 치료가 돼요. 먹고 싶지 않고 더부룩하다. 우리가 식욕이 배고, 이제 배가 고파서 식욕이 땡겨야 되는데 식욕이 안 땡기는 경우, 안 땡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식욕을 돋구 주면은 양의진 식탕 같은 것으로 식욕을 돋궈주면 먹고 싶지 않던 사람이 식욕이 돋아주면서 더부룩한 것이 없어집니다. 소화가 안 된다고 그러는데 보니까 손에 땀이 나요. 손에 땀이 나는 것은 바로 위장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에 땀이 나는 것을 해결해 줬더니 소화불량이 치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소화불량의 한의학적인 관점과 치료는 정말로 다양합니다. 이거 말고도 많습니다. 그만큼 위염, 소화불량, 어? 이런 것들이 치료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런 관점에서 치료하면 한의학적으로 얼마든지 오래된 만성 소화불량이라도 치료가 잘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화불량을 치료하는데 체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증상만 보는 게 아니에요. 체질이 중요한 거예요. 아까 여기 맥힌 것 같다고 그러는 경우에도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있으면 담음을 치료해주면서 운화되게 해줘야 되고요. 태음형으로 생겼으면 곽향정기산이라는 것으로서 기를 정리해줘야 여기 맥힌 것 같은 게 치료가 됩니다. 이와 같이 체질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또 눈 밑에 다크서클 지금 얘기했죠. 관골이 나오고 관골이 나오고 코가 내려먹은 사람이 소화가 안 된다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정전가미진탕이라는 게 있는데 식적담이에요. 식적담이에요. 도담이에요. 식적담, 도담, 행기, 소식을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이런 사람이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 치료가 돼요. 여성 중에서 관골이 나오고 코가 내려먹은 사람은 식적담, 도담, 보비, 소식, 행기를 시켜줘야 치료가 되는 거예요. 남성 중에 코가 잘생긴 사람도 있지만 입이 잘생긴 사람이 있어요. 대개 입이 잘생긴 사람들은 코가 약하고 얼굴이 둥글넓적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소화가 안 되는 경우, 소화불량이 있는 경우에는 보기를 시켜야 돼요. 기를 도와줘야 돼요. 같은 위염이라도, 같은 소화불량이라도 치료법이 다 다른 거예요. 생긴 모습. 그게 체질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관골이 발그스름해요. 자음 강화. 화를 내려주고 밑에 물을 돋궈줘야, 물을 쳐줘야 소화가, 소화불량이 치료되고 위염이 치료되는 거예요. 양명형. 양명은 위열이라고 그래서 배고프면 속을 갉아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나 이런 사람들은 먹성이 좋아해요. 자기는 안 먹는데요. 퉁퉁한 사람이 왔는데 자기는 맨날 안 먹는다는 거를 주장을 해요. 왜? 많이 먹어서 살이 찐 걸 자기가 머릿속에 갖고 있으니까 안 먹는다는 걸 주장해요. 그 안 드시다가 폭식하시죠? 그러면 그때는 눈을 떡 깔면서 고개를 끄덕끄덕. 그게 양명형이에요. 양명형들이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는 치료법이 독특해요. 위열을 꺼주는 석고가 들어가는 약이 들어가요. 또 이런 사람들은 욕심이 많은데 내 욕심대로 안 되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 화죠. 그게 황련이라는 게 들어가요. 화담청화. 청화시켜요. 위열을 꺼주고 화를 꺼줘야 소화불량이 치료돼요. 눈썹이 진하고 얼굴이 돌출된 사람, 이런 사람은 생각이 많아요. 예민해요. 까다로워요. 인정스럽지만. 이런 사람이 소화 안 되면 또 달라요. 이런 사람도 특징이 칼로 짝짝짝짝 베듯이 아프다고 그래요. 바늘로 콕콕 쑤시는 듯이 아프면서 소화가 안 된다. 위벽을 콕콕콕콕 쑤신다. 칼로 짝짝짝짝. 그래서 날카롭게 표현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소화가 안 되는데 따끔따끔하다. 소화가 안 되는데 칼로 베는 것 같이 아프다. 마른 체질들. 마르면 신기가 부족한 거예요. 밑에 화력이 약한 거죠. 밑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없는 거죠. 그럴 땐 근본 바탕을 돋궈주는 신기환이라든지 육미 같은 이런 약을 써야 소화불량이 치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소화불량을 치료할 때 체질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또 수술과 연관돼서 나타나는 소화불량이 있어요. 자궁을 제거한 사람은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여성은 위장에서 소화시키는 게 원칙이지만 자궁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면서 소화를 도와요. 그런데 그게 없단 말이에요. 인체의 근본이 무너졌단 말이에요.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는 또 치료법이 달라요. 위장을 수술한 뒤에 소화가 안 된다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위기가 손상돼서 그래요. 담낭을 제거한 다음에 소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담낭 역할을 하게 해주는 식영반하라는 이런 거를 해줘야 소화 불량이 치료되는 경우가 있어요. 신장을 한 개 제거했어요. 괜찮겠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소화 불량이 오는 경우는 신기를 돋궈주는 우기움, 자기움 같은 이런 약을 써야 소화 불량이 치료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술한 경력이 소화불량 환자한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
기타 소화불량은 명문화세에 의한 근본이 화력이 약한 거죠. 식후 혼곤에 의한 얼굴에 땀이 많이 나는 사람의 소화, 손바닥에서 열이 나는 사람의 소화 다 다릅니다. 그래서 소화불량을 치료하더라도 한의학에서는 이런 다양한 각도에서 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소화불량인데 트름과 연관되는 소화불량을 치료한 그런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트름을 치료해주면 한의학적으로 소화불량, 오래된 소화불량이 치료가 잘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